까꿍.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날개 없는 타워 선풍기 에어퍼펙트 사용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아이와 반려동물을 위해 안전한 선풍기를 찾는다면 이번 영상 집중해주세요. 날개가 없어서 청소가 용이하고 아이가 아무리 만져대도 사고 걱정 없어서 아이 있는 집, 반려동물 있는 집 안전 걱정 없어요.
날개가 없어서 안전해요.
이천이십삼 년 동급 최고 스펙 선풍기고 기존에 있던 날개 없는 타워 선풍기는 보통 바람이 약하거나 한 부분만 바람이 세서 불편했는데, 그러나 에어퍼펙트는 시원한 바람이 골고루 퍼져서 굉장히 시원해요. 차원이 다른 시원함과 방해 없는 조용함과 걱정 없는 안전함, 그리고 사용자를 생각한 편리함과 감각적인 디자인까지 다섯 가지 기준을 모두 충족한 날개 없는 타워 선풍기는 오직 에어퍼펙트 뿐이에요. 일반 선풍기는 공기 중에 떠다니는 유해물질을 그대로 바람으로 전달해 호흡기 건강에 좋지 않은데, 에어퍼펙트는 인증받은 카본 활성탄 필터를 통해 유해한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해 신선한 바람을 전해줘요. 카본 필터는 마른 수건 또는 간단한 흡입 청소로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해요. 현재 판매 스토어에서 기간 한정 할인 이벤트 및 선풍기 보관용 커버를 무료로 증정하고 있어요. 그럼 제품 설명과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릴게요.
자, 전원을 켜볼게요. 바람 세기는 십이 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어요. 일 단계부터. 자, 그래서 원하는 바람 세기로 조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회전은 육십 도부터 구십 도, 백이십 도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타이머 기능은요, 이렇게 있어가지고 시간을 맞춰놓고 이렇게 돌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바람 모드가 있어가지고 모드 설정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생활에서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음, 날개가 없는데도 바람이 나오네. 참 신기하다. 최고. 리모컨이 있어서 좋아요. 멀리서도 킬 수 있어요. 여러분도 사용해보세요. 안녕.